교통, 디엠씨, 비즈니스를 더 빠르게. 당신이 기다린 향동지구 마지막 초역세권 지식산업센터 디엠씨 시티워크. 비즈니스의 새로운 중심, 향동. 향동의 가장 빛나는 자리에 가장 앞선 비즈니스 공간 디엠씨 시티워크를 만납니다. 빠른 교통, 빠른 비즈니스의 중심. 유일한 향동역 초역세권이자 강변북로, 자유로, 서울 문산 고속도로 등 완성된 교통의 프리미엄이 펼쳐집니다. 여기에 상암 디엠씨를 가장 가까이 만나는 입지로 디엠씨 미디어벨트의 풍부한 수요와 기업 간 시너지 효과를 마음껏 누리며 잠재력 있는 비즈니스 파워를 가장 먼저 경험하게 됩니다. 더욱 기대되는 미래가치. 덕은, 창릉, 상암, 트리플 업무지구의 지속적 개발과 함께 약 육만 칠천 평 수색역세권 복합단지 개발 수혜를 누리는 디엠씨 시티워크. 대규모 복합개발의 중심에서 더 큰 미래가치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성공을 향한 비즈니스 공간 디엠씨 시티워크. 선택의 폭을 넓힌 다양한 평형대와 업무, 제조를 분리한 최적의 업무 환경, 그리고 드라이브인, door-to-door 시스템으로 쾌적한 비즈니스 환경을 완성합니다. 그리고 지식산업센터에만 적용되는 다채로운 세제 감면 혜택까지 성공을 향한 빠른 선택, 디엠씨 시티워크입니다. 비즈니스의 속도를 높여 앞선 성공을 누립니다. 남다른 비전이 펼쳐질 향동 초역세권 지식산업센터 디엠씨 시티워크.